점퍼입니다. 오늘 일단 요 배관 설치해 주신 분이 왔다 갔고요. 계속 이제 요 옆에가 이제 1층 계단 천장 쪽이거든요. 거기서 물이 자꾸 떨어져 가지고, 그러니까 어제도 주르륵 한번 쭉 떨어지더라고요. 이게 계속 줄줄줄 새는 게 아니라, 이게 비 와서 어디서 방수가 터진 건지 계속 줄줄줄 새는 건 아니고, 계량기는 안 돌아가요. 그거는 이제 어디 관이 터진 건 아니라는 얘기 같거든요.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계량기가 안 돌아가면 어디 수도관 같은 게 터진 건 아니다. 그래서 어쨌든 원인을 못 찾고 돌아가셨습니다. 다시. 그래서 요 위에는 이제 2층의 화장실, 물이 내려오는 관인데, 여기도 열어보고 했는데 여기는 너무 꽉 조여져 가지고 안 열리고, 저기를 열어봤는데 물이 잘 내려가더라고요. 여기도 그러니까 위에서 이렇게, 지금 여기는 1층 화장실인데 2층 화장실에서 물을 내려와 보시더니 물 잘 빠진다고, 이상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원인을 못 찾아가지고 누수 업체를 제가 따로 불렀습니다. 내일 오신다고 하는데 그분이 방수가 어디 터진 게 아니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내일 와봐야 알겠습니다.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게 아예 그냥 떨어져 있었어요. 이게 지금 1층 화장실인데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2, 3층 다 그냥 이게 뚝 떨어져 있습니다. 설치를 아예 안 한 거죠. 그래서 이게 새 집인데도 하여튼 그렇게 돼 있어서 일단은 제가 이렇게 종이 테이프 있잖아요. 마스킹 테이프라 그러나요? 요걸로 제가 이렇게 감아놨습니다. 지금 1층 이렇게 해놨고 2층, 3층은 2층, 3층도 제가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라와 보니까 화장실 천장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전구도 위에서부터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, 요거는 하수관, 위층, 2층 화장실에서 내려오는 하수관. 요거는 이쪽이 변기인가? 오수관인가 요게? 그런 것 같고요. 저 뒤에 보이는 거는 수도관이 내려옵니다. 아, 수도관이 아니라 저쪽엔 이제 파우더룸 쪽에 세면대에서 내려오는 물, 그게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네요. 관들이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 선이 이렇게 따져 있는데 이건 무슨 선인지는 모르겠어요. 왜 따놨는지 이게 뭘 하려다 마른 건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요. 일단은 오늘의 수확은 일단 요거 관을 연결했다. 이 마스킹 테이프가 좋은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용도로. 이거 그냥 이게 사이즈가 좀 이게 요 밑에 요게 지름이 좀 큰데 요 관은 좀 작고, 근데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깔끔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